一，
일, 하나,
一，
일, 하나,
两，
이, 둘,
两，
이, 둘,
面包，
빵,
面包，
빵,
书包，
책가방,
书包，
책가방,
口，
사람, 명,
口，
사람, 명,
地，
제, 몇 번째,
地，
제, 몇 번째,
课，
수업, 과,
课，
수업, 과,
号，
호, 번호, 일,
号，
호, 번호, 일,
天，
날, 하루, 하늘,
天，
날, 하루, 하늘,
月，
달, 월,
月，
달, 월,
年，
연, 해,
年，
연, 해,
位，
분, 명,
位，
분, 명,
家，
집, 가정,
家，
집, 가정,
四，
사, 넷,
四，
사, 넷,
姐姐，
누나, 언니,
姐姐，
누나, 언니,
妈妈，
엄마, 어머니,
妈妈，
엄마, 어머니,
弟弟，
남동생,
弟弟，
남동생,
多少，
얼마, 몇,
多少，
얼마, 몇,
今年，
올해,
今年，
올해,
多，
얼마만큼, 많다,
多，
얼마만큼, 많다,
大，
크다, 넓다, 나이가 많다,
大，
크다, 넓다, 나이가 많다,
三十，
삼십, 서른,
三十，
삼십, 서른,
岁，
살, 세,
岁，
살, 세,
高，
높다, 키가 크다,
高，
높다, 키가 크다.
长，
길다,
长，
길다.
远，
멀다,
远，
멀다.
宽，
넓다,
宽，
넓다.
深，
깊다,
深，
깊다.
厚，
두껍다,
厚，
두껍다.
离，
무엇 무엇에서, 무엇 무엇으로부터.
离，
무엇 무엇에서, 무엇 무엇으로부터.
这儿，
여기, 이곳.
这儿，
여기, 이곳.
岁数，
연세,
岁数，
연세.
年纪，
나이, 연령.
年纪，
나이, 연령.
数，
무슨 무슨 띠이다. 무엇 무엇에 속하다.
数，
무슨 무슨 띠이다. 무엇 무엇에 속하다.
数，
쥐,
数，
쥐.
五，
오, 다섯.
五，
오, 다섯.
二十五，
이십오, 스물다섯.
二十五，
이십오, 스물다섯.
结婚，
결혼하다,
结婚，
결혼하다.
了，
동사나 형용사 뒤에서 동작 또는 변화가 완료되었음을 나타냄.
了，
동사나 형용사 뒤에서 동작 또는 변화가 완료되었음을 나타냄.
还，
아직, 여전히.
还，
아직, 여전히.
没，
무엇 무엇 않다.
没，
무엇 무엇 않다.
一，
일, 하나.
两，
이, 둘.
面包，
빵,
书包，
책가방.
口，
사람, 명.
地，
제, 몇 번째.
课。
수업, 과.
号、
호, 번호, 일,
天、
날, 하루, 하늘,
月、
달, 월,
年、
연, 해,
位、
분, 명,
家、
집, 가정,
四、
사, 넷,
姐姐、
누나, 언니,
妈妈、
엄마, 어머니,
弟弟、
남동생,
多少、
얼마, 몇,
今年、
올해,
多、
얼마만큼, 많다,
大、
크다, 넓다, 나이가 많다,
三十、
삼십, 서른,
岁、
살, 세,
高、
높다, 키가 크다,
长、
길다,
远、
멀다,
宽、
넓다,
深、
깊다,
厚、
두껍다,
离、
무엇 무엇에서, 무엇 무엇으로부터,
这儿、
여기, 이곳,
岁数、
연세,
年纪。
나이, 연령.
属
무슨 무슨 띠이다. 무엇 무엇에 속하다.
属
쥐,
五
오, 다섯,
二十五
이십오, 스물다섯.
结婚
결혼하다.
了
동사나 형용사 뒤에서 동작 또는 변화가 완료되었음을 나타냄.
还
아직, 여전히.
没。
무엇 무엇 않다.